오늘 우리는 믿는 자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7편에서 다윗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거나 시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에는 악을 행하는 자들이 도리어 형통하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모든 것들은 그저 헛된 것에 지나지 아니하며 신기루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셔서 멸망하도록 만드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악인들이 최고의 성공을 이루었다고 스스로 자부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생명줄을 베어 점점 쇠퇴하도록, 쇠잔하도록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마치 거대한 댐에 작은 금이 가서 물이 새고 있는 것처럼 악인들도 그들 스스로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점점 멸망에 빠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성도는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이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나의 바람과 뜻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인가, 이것들은 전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성도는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뜻에 맡겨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직 주님의 뜻으로 나의 마음과 또 나의 생각이 충만히 채워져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참된 성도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부터 또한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로 역사해 주시는가? 첫 번째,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 안에 분을 다스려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누리도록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분을 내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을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화를 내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사탄의 계략에 의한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도록 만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화를 안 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앙하는 성도는 되도록이면 화를 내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의 평화를 전해야 하는 사람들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화를 내면 어떻게 됩니까? 평화가 깨지고 그 가운데에 사탄의 계략에 의한 무질서와 혼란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모든 순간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그날을 소망하며 참된 만족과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결과는 악이 득세하는 것으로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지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참고 인내하는 성도들에게 참된 만족과 즐거움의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9절의 말씀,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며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여호와를 소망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진정한 축복임을 믿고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신앙의 자세인 것이죠. 왜냐하면 죄로 부패한 세상에서의 삶은 언제나 내 뜻과 내 바램대로 이루어지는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한 기도들이 더러는 내가 바라는 대로 또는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여겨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는 큰 상관이 없다, 나에게는 어떤 별 의미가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연약함에서 비롯된 그러한 잘못된 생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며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도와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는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경험으로 헤아릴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에 해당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더러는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들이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유익이 되지 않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러한 복된 삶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더더욱 이 땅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더욱 크고 놀라운 약속이 이미 이루어졌으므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무엇이 우리 가운데에 이루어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죄인들의 죄를 속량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를 믿는 모든 자들의 죄를 깨끗이 씻겨주셨고, 이뿐만이 아니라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러한 신분으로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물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을 신앙하는 성도들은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현재의 나의 상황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이미 이루어진 구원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으로 인해 이루어질 완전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면서 주님 안에서의 참된 만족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은혜 입은 자의 마땅한 어떠한 삶의 자세요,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은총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모든 악인들로부터 철저히 지켜주시고 영원토록 누리게 하시는 그러한 은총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로 타락한 이 세상에서는요, 자신의 힘으로 일궈낸 것도 온전히 지켜내질 못합니다. 악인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이죠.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악인들이 칼과 화살을 가지고 선한 사람들이 일궈낸 것들을 강탈해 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어때요? 사기를 당해서 전 재산을 날려버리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이 참 많이 벌어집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죠. 자신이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어때요? 자신이 죄를 지은 것처럼 사건을 조작하여서 그 오랫동안 20년, 30년 동안 그렇게 옥살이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로 부패한 이 세상에서는 수단과 방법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단과 방법이야 어찌되었든 어때요? 남의 것을 빼앗고 갈취해서라도 더 많은 것을 가지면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이야말로 곧 정의이고 더 많은 재물, 부와 재물을 얻는 것이야말로 그것들이 자신을 지켜주고 보호해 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세상에 금은 보화가 자신을 지켜주고 보호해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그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 자체가 죄로 타락했기 때문에 자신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한들 그것으로 자신을 온전히 지켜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드시 그의 옆에 있는 누군가가 또 그 재물을 탐하여 그 사람을 강탈하고 갈취하고 빼앗는 이러한 악순환의 일들이 이 땅 가운데에서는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러한 생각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든 더 많은 것을 얻고 내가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탄이 심어놓은 악한 어떠한 계략에 지나지 않습니다. 더 많은 것들을 가짐으로써 나를 지키고 보호해 줄 수 있다는 것들, 그것은 곧 사탄의 생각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에 빠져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리로 나아가기보다는 더 깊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려고 노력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을 행하는 자들의 그러한 악행과 행포들에 대하여 결코 묵과하시지 않으신다. 그들의 그 악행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대로 심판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라는 것이죠. 12절 말씀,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아멘. 사람은 한 치 앞도 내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지금 행하는 이 악행이 다른 사람들에게 들키지만 않으면, 누군가에게 보여지지만 않으면 괜찮다라고 그러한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모든 악행과 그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까지 들여다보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러한 행위로 말미암은 결과를 하나님은 다 내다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괴롭혔던 악인들의 칼과 화살을 가지고 도리어 그들의 양심을 찌름으로써 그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괴로움을 당하도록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이와 관련하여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말씀의 권능으로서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그러한 불신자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의 뜻에 대항하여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실한 의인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자들을 이 땅 가운데에서 핍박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 악인을 향하여서 그가 행하였던 그러한 모든 악한 수단들을 도리어 자신에게 향하여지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심판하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불신자들, 특별히 의인들을 괴롭히는 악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그의 심령 가운데에 괴로움을 주심으로써, 그의 양심을 찌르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이 고통받고 괴로워지도록 그렇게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다 하여도 마음의 평화가 깨지면 어때요? 편안하게 발 뻗고 잘 수 없는 것이 우리 사람인 것이죠. 이와 같은 그러한 방법들로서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의 그 양심을 찌르시고 그들의 심령 가운데에 정말 세상이 주지 않는 그러한 큰 고통과 괴로움을 주심으로써 그들의 그 악행에 대한 그러한 심판을 맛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16절로 이렇게 우리에게 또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아멘. 분명 악인들은 그러한 자신들의 잘못된 악행들로 인하여 그 누구보다 더 많은 풍부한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성경이 이를 증언하고 있어요. 악인들이 풍부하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가? 진정한 만족을 가져다 주는가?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해주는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것들로 인하여 도리어 그들의 심령이 괴로워지고 고통받고 아파하는, 정말 세상 사람 그 누구도 그들의 마음의 괴로움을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러한 고통과 괴로움을 그 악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또한 심판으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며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를 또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네 삶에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는 그러한 것들로 인하여 결코 좌절하거나 또한 낙심하거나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하나님 나라 천국을 기업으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뢰하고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은총들을 더 많이 누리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